사망보다 더 큰 대비. 현대해상 무배당 매달 받는 생활보장 보험. 첫째, 다쳐서든 아파서든 일을 못할 때 후유장해 보장.
질병으로 80% 이상 후유장애 시 매달 100만 원씩, 상해는 더 크게 매달 500만 원씩 15년간 보장. 질병도 상해도 둘 다 매월 드리는 현대해상.
50% 이상 후유장애 시에도 상해는 5천만 원, 질병은 500만 원을 나눠서 드리지 않고 일시금으로 한 번에 지급해드립니다.
둘째, 사망보장 일시금 지급.
후유장애로 누워있다가 사망하게 돼도 일시금으로 상해 사망도 1억 원 보장.
셋째, 처음 보험료 그대로 100세 보장 달성.
상해 1급 기준 20년 납으로 40세 남자 35,910원, 여자 34,260원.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보험료 그대로 납입기간 내내 한 푼도 오르지 않고
노후에 아파서 후유 장애를 입으셔도 걱정 없도록 100세까지 길게 길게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무료로 상담부터 꼭 받아보세요.
전화 상담만 받아도 미니 전기밥솥과 와이드 그릴이 무료. 지금 받아가세요.
이 상품은 가입 시 선택에 따라 일부 환급 및 순수 보장형으로 15세부터 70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계약자는 가입일로부터 30일 이내에는 청약 철회가 가능하고 계약 청약 이후 보험약관 미전달, 청약 미녹취 및 약관의 주요 내용 설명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3개월 이내 취소가 가능합니다. 보험계약자가 기존 체결했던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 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1년째 집이 안 나가네. 내게 맞는 집을 찾고 싶은데 신혼집으론 어디가 좋을까? 이 고민들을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부동산의 새로운 트렌드를 열어가는 국내 최초 동영상 매물 정보. 지금 신청하세요. 알토마토가 여러분의 무료 광고주가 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 상가 분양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신지은입니다. 주식시장에 블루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재무구조가 탄탄하고 앞으로 성장이 유망한 종목들을 말을 하는데요. 이 블루칩을 찾기 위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노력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요, 부동산 시장에도 블루칩이 있는데 오늘 상가의 블루칩을 찾아주시기 위해서 유영상 소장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먼 길 오시느라 날씨 추웠는데 어떠셨나요?
네, 상당히 아침에 춥더라고요. 그래서 지역별로 조금은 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땅덩어리가 상당히 넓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오늘 날씨 추운데도 불구하고 와주셨는데 오늘도 좋은 내용 알차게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분양 현장을 먼저 들어볼 텐데요. 오늘 소개해 주실 분양 현장은 어딘가요?
네, 오늘 그 소개할 분양 현장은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에서 분양을 하는 그 벨리오 오피스텔과 상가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은 오피스텔과 함께 상가 분양 현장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마곡지구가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오며 가며 많이 봤던 기억이 났는데요. 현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영상으로 담아오셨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영상 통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기본 정보부터 한번 확인하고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벨리오 오피스텔 기본 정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주소는 서울특별시 강서구 마곡지구 업무용지 C15-1이고요. 시공사는 1군 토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1467제곱미터, 구평형으로 234평형대고요. 단지 규모는 지하 4층에서 지상 10층까지의 건물입니다. 이 세대수는 176세대로 상업시설이 지상 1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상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는 이 주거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시설도 갖추고 있는데요. 101대 주차시설을 갖췄고 입주 시기가 궁금한데 입주 시기는 2015년 7월로 예정돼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현장을 영상으로 한번 살펴봐야 할 텐데요. 소장님 화면 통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 내 업무 용지에서 분양하는 벨리오 오피스텔, 지금 현재 마곡지구 전체적인 어떤 전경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공항로를 지금 보시고 있겠고요. 상당히 그 공항로가 즉 서울 강서구하고 김포공항까지 연결이 굉장히 원활한 어떤 그런 도로를 볼 수 있겠고, 지금 현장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한창 지금 이제 그 기초 토목공사가 지금 시작을 이제 한 그런 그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굴착기가 지금 한참 토목공사 그 현장에서 열심히 그 기계음을 지금 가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분양률도 상당히 높다고 하던데요.
네, 분양률 같은 경우도 마곡지구라고 하는 어떤 그 전체적인 그 뭐냐면 설계 계획 자체가 굉장히 여러 다양한 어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관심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지금 내부 그 모델하우스 내부에서 유니트를 간단하게 지금 보시고 계신데요. 뭐 싱크대라든지 아니면 그 내부적으로 어떤 그 편의시설, 어떤 이런 옵션, 에어컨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이런 내부 모습을 간단하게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모형도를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네, 이렇게 영상 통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지구 자체에 집중해서 영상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위치도를 보면서 주위 환경까지 하나하나 확인을 좀 해봐야 될 텐데요. 위치도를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네, 지금 우리가 이제 광역 위치도라고 해서 지금 마곡지구에 대한 어떤 이런 색깔 좀 표시가 좀 돼 있죠. 보라색으로 돼 있는 지역이 우리가 이제 마곡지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 약간 그 보라색 이쪽으로 이렇게 그 돼 있는 부분이 지하철 5호선입니다. 그리고 발산역이 있겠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양천향교역 9호선이 이제 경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그 안에는 마곡지구 내에는 마곡나루역이 지금 그 예정, 지금 아직은 개통을 안 했습니다만 이 사업지구가 이제 그 완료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아마 좀 그 개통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이제 올림픽 북쪽으로 올림픽대로가 그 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도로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도 보셨습니다만 요 부분이 이제 공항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쪽 그 서쪽 방향으로 이제 우리가 공항으로 가게 되는데요. 김포국제공항하고는 약 3km 정도 그 거리에 있어서 상당히 어떤 그 업무라든지 주거, 그다음에 상업시설 같은 경우, 또 편의시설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잘 갖춰질 어떤 그런 그 입지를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곡지구 이제 앞쪽으로 보면 이 강서구 등촌동 쪽이거든요.
네.
이쪽이 가양동 쪽이고, 그래서 등촌동 쪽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대표적인 이제 어떤 편의시설인 그 NC백화점이 지금 현재 들어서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공항이랑 참 가까운 게 신기한데 세부 위치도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세부 위치도를 또 이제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 마곡지구 자체를 어떤 그 뭐냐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신데요. 저쪽에 이제 좌측에 보게 되면 주거단지 15,746세대라고 지금 그 기록 써져 있죠. 그래서 주거단지가 들어서게 되고, 그다음에 산업단지가 이제 그 다양한 우리 그 대기업들이 지금 여기 입주가 거의 그 확정이 돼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우리가 발산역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사업지 같은 경우가 이쪽이 양천향교역, 발산역, 요 중앙 정도, 약 그 양천향교역에서는 약 한 300m 정도, 발산역에서는 한 600m 정도 이렇게 그 거리 이상으로 지금 돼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더블 역세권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이 뒤쪽으로 해서 산업단지들이 계속적으로 어떤 그 들어서는 어떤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세 지도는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블 역세권의 상주 인구도 많고 상가가 갖춰야 할 게 일정 부분의 유동 인구인데요. 이 내용을 정말 충분히 갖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산업단지 상주 인원도 꽤 많은 것 같은데 그럼 오피스텔로 다시 돌아와서 평형별로 구조까지 좀 살펴봐야 할 텐데요. 예, 소장님 평형과 구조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그 오피스텔 내부라든가 어떤 이런 그 평형대라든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이제 그 저희가 그 동영상을 세세하게 좀 촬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내부 유니트라든가 아니면 그 들어가는 옵션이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 자체를 모델하우스 그 도우미를 통해서 보시는 것이 훨씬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 영상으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벨리오 오피스텔 유니트 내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벨리오 오피스텔은 원룸의 단점을 보완한 수납 공간의 극대화와 우물천정 및 각종 시스템 에어컨과 드럼 세탁기는 물론 저희가 슬라이딩 이동식 식탁까지 함께 있는데요. 자, 이제 먼저 신발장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현관 왼쪽으로는 저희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 안쪽에는 이동이 가능한 슬라이딩 수납 공간이 함께 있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을 두 배로 함께 이용해 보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사계절 신발 및 레저용품, 각종 불편한 캐리어라든가 이런 부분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욕실로 안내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욕실 안쪽에는 저희가 세면대가 편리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또 안쪽에는 샤워 부스까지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고 깔끔하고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부장 수납 공간과 안쪽 샤워부스 안쪽에도 저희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욕실 용품을 편리하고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저희 욕실에서는 바닥 난방도 물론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굉장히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벨리오 오피스텔의 내부 메인 생활 공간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벨리오의 생활 공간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하이 글로시 마감에 천장까지 이어지는 넉넉한 2단 수납 공간으로 오피스텔 원룸의 단점이었던 그런 공간의 협소함을 가장 극대화시켜 드렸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우물형 시스템 천정 에어컨과 그리고 주방에는 삼성 드럼 세탁기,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물론 전기 가스 쿡탑까지 모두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어 굉장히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성을 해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매립형 슬라이딩 책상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고 각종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함께 마련해 드렸고요. 주방 기역자 동선으로 굉장히 주방에서 편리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조성을 해드렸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원룸에서는 보기 힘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저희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넓은 화이트 톤의 one bedroom에서 아파트보다 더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장점으로 작용해서 고객님들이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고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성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내용을 화면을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사실 우리가 오피스텔을 분양받는 경우를 보면은 직접 거주를 위해 분양을 받기도 하지만 전세나 월세 등 수익을 위해서 분양을 받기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가 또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장님, 분양가하고 평형 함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이제 공급되는 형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공급되는 형태가 물론 이제 평형대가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데 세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우선 A, B, C 타입으로 이렇게 돼 있고, A 타입 같은 경우가 이제 분양 면적을 보시게 되면 53.5618제곱미터고요. 그다음에 B 타입이 우리가 53.5357 거의 유사한 어떤 그 같은 평형대고, 그다음에 분양 C 타입 같은 경우가 분양 면적이 61.4736 그 평형대입니다. 주력 평형대는 우리가 이제 그 A 타입이 180실로 이제 가장 많은 어떤 그런 부분이고, 그다음에 B 타입이 56실, 그다음에 약간 좀 큰 타입인 어떤 C 타입 같은 경우가 9실 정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양가는 우리가 이제 그 대략적으로 그 780에서 약 한 820만 원 선으로 지금 그 평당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즉 그 외형 이제 그 A 타입 그 예를 들어 제일 낮은 가격을 우리가 보게 되면 1억 2,600만 원 선으로 지금 형성돼 있고, 그 다음에 C 타입이 이제 가장 크게 되겠죠. 그래서 그 면적 그 곱하기를 해보게 되면 1억 5,200만 원 정도, 비교적 그 서울 도심에서 그 공급되는 그 오피스텔 가격치고는 저렴한 그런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까 그림에서 잠깐 A타입이 제일 많다고 해주셨는데 이 전용 면적 20제곱미터면 9평형으로는 몇 평 정도 되는?
9평 정도요.
아, 예, 9평.
예, 그 정도 되면 우리가 이제 실면적이 그 정도 된다라고 하면 1, 2인 정도가 살기에는 뭐 가장 적당한 어떤 그런 평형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아까 우리 이제 그 앵커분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투자를 그 목적으로 하는 어떤 이런 수요도 있고, 또 이제 직접 거주를 하는 어떤 이런 수요도 있는데, 투자 수요가 이제 거의 그 거주하는 수요보다 비율이 좀 높게 어떤 그 지금 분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분양 현장의 지리적 특징과 평형대 그리고 가격 분석까지 지도와 투시도를 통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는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좀 들어볼 차례가 된 것 같은데 소장님 어떤 분 만나고 오셨나요?
네, 오늘 그 현장의 목소리는 그 분양 현장의 분양사의 함종길 그 분양본부장의 목소리를 담아왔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벨리오피스텔 담당하고 있는 함종길 본부장입니다. 저희 벨리오피스텔은 지하 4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이루어진 건물로 지상 1층 상업시설 15개 점포와 지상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 176세대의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공사로는 1군 토건이며 신탁사 하나자산신탁으로 저희 준공 날짜는 2015년 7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벨리오피스텔을 분양받게 되면 특장점으로 첫 번째, 주변보다 저렴한 분양가입니다. 700만 원에서 800만 원 선의 분양가이며, 두 번째로는 LG 사이언파크 상주 인원 3만 명을 중심으로 14개의 대기업과 30, 40개 이상의 중소기업으로 포진되어 있어 풍부한 임대 수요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통 사통팔달 지역으로 9호선 양천향교역과 5호선 발산역 사이에 두고 있어 여의도와 강남을 진출입에 용이하여 추후 시세 차익에 대한 충분한 가치를 노려볼 만한 곳입니다.
네, 그런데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이 공실이 많은 곳도 있어서 그만큼 입주 수요가 얼마나 많은가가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요. 소장님, 이 오피스텔 주변의 수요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가 이제 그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도 오피스텔, 물론 다른 수익형 부동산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과연 얼마나 많은 그 임대 수요가 있느냐, 확보를 할 수 있겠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라든가 어떤 자산 가치가 이제 달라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지금 현재 그 마곡지구 자체가 분양률이 물론 이 벨리오 오피스텔뿐만이 아니고 다른 오피스텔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그 분양률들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현재 지금 그 전반적인 어떤 이 부동산 그 지금 침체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택시장을 비롯해서 거의 모든 부동산들이 좀 어려움을 갖고 있는데 마곡지구 같은 경우 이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가 상당히 인기가 좋아요. 또한 우리가 이제 주택시장 같은 경우도 물론 그 중대형 평형대 같은 경우가 좀 미분양이라든가 또 이런 부분들이 좀 있겠지만 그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분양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다른 우리가 일반 어떤 이런 그 아파트 시장보다는. 그래서 그 이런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 임대 수요가 이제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되게 되어 있는데 이 임대 수요 자체는 뭐냐면 주변 배후에 과연 얼마나 많은 우리가 이제 그 업무 시설이라든가 이런 그 공장이라든가 어떤 이런 시설들이 잘 그 갖춰져 있느냐, 배후에 포진해 있느냐, 어떤 이런 부분이라고 좀 우리가 볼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그 일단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대기업들이 이제 많이 들어와요. 아까 우리 그 함정일 본부장도 얘기를 했지만 코오롱 이제 뭐 컨소시엄부터 시작해서 롯데 컨소시엄, 대우조선해양, 뭐 그다음에 LG 컨소시엄, 그다음에 이랜드 역시 뭐냐면 패션 연구소 같은 경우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우리가 이제 그림을 좀 잠깐 보게 되면 지금 요 배치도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LG라든가 코오롱이라든가 저쪽에 뭐 이랜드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가 지금 그 입주가 거의 확정이 돼 있거든요. 부지를 자체적으로 해서. 그래서 이런 그 업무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많은 상주 인구가 여기 그 들어서 있게 돼 있다. 어떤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이 오피스텔 수요 같은 경우가 상당히 어떤 긍정적인 요소고 상당히 수익률 자체가 이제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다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착공 단계는 이제 작년하고 이제 금년하고 거의 이런 업체들이 이제 그 착공들을 할 거예요. 착공들을 하는데 입주 시기가 지금 거의 그 2016년에서부터 뭐 늦게는 뭐 한 2020년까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지금 당장 어떤 이 뭐냐면 임대 수익이 좋을 것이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부분보다는 아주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어떤 수익률을 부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이 오피스텔의 경우 직장에 따라서 특히 미혼이나 이 젊은 그 직장인들이 많이 옮기곤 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지만 또 입주 시기가 좀 먼 곳도 있는 만큼 차분하게 따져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씀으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 현장 입지와 특징까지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모델하우스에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소장님, 모델하우스 위치까지 좀 점검을 부탁드릴게요.
네, 모델하우스는 이제 물론 현장에 바로 그 뭐 인접해 있으면 좋겠죠. 물론 현장하고 뭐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발산역에 가 보시면은 이제 그쪽 그 발산역 부근에 그 모델하우스가 그 바로 이렇게 이제 배치돼 있고 또 그래서인지 몰라도 방송 촬영 당일에도 같은 경우에도 많은 상담이 좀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꾸준하게 어떤 그 분양률이 지금 분양이 진행이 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의 어떤 그 모델하우스, 그러니까 오피스텔 유닛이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 발산역 근처로 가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바로 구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모델하우스 지하철 5호선 발산역과 양천향교역 방향 쪽에서 5분 위치라고 하니까요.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피스텔과 함께 상가도 분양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칠 수가 없는데요. 소장님, 상가 분양 소식도 있나요?
네. 네, 상가도 이제 같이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그 전에 제가 우리 이 뭐냐면 마곡지구 오피스텔 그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잠깐 어떤 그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항상 부동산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그 리스크라고 하는 부분이 좀 작용을 하고 있죠.
그렇죠.
아무리 그 지역 전체적으로 좋다 하더라도 투자하는 시기라든가 투자하는 방법 이런 부분을 조금 잘못된다라고 하면 좀 낭패를 볼 수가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론 다른 택지개발지구라든가 그 도심에서 개발되는 여러 가지 사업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마곡지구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경우가 있죠. 우선 장기적으로 개발이 지금 이제 단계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진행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초기부터 그 높은 수익률을 좀 기대를 하고 너무 기대를 가지고 초기부터 그 기대치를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되면 사실은 상실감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곡지구 같은 경우 약 2020년도까지 개발이 되는 어떤 그런 그 시기이기 때문에 그 초기에 어떤 높은 수익률을 구가하기보다는 차근차근 앞으로 그 수익률을 높여가는 어떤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가 분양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1층에 아까 이제 초기에도 처음에도 말씀하셨지만 1층에 상가를 지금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먼저 그 위치도라든가 어떤 이런 부분들 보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업시설도 인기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은데 특히나 상업시설은 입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네.
전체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상가적 관점에서 입지를 살펴본다면 어떤 게 있을지 직접 그림을 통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위치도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위치도가, 예. 지금 이제 이게 우리 그 세부 위치도거든요. 그러니까 각 필지별로 지금 이 개발 계획도인데, 우리가 이제 보행자 도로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12m 도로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그 30m 도로라고 돼 있는 부분이 이쪽이 이제 등촌동이에요. 등촌동, 가양동 이렇게 돼 있는데 30m 도로가 여기 이제 8차선 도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차량들이 지금도 왕래가 좀 많이 있고, 저 위쪽이 그 9호선 양천향교역 쪽이고, 이 아래쪽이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이 되겠죠. 공항로 이쪽으로 해서 이 부분이 발산역 쪽입니다. 그래서 위치도를 보게 되면 보행자 도로, 30m 도로, 그 다음에 12m 이면도로 이렇게 해서 3면의 그 점포가 이렇게 배치가 돼 있는 그 3면 코너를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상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위치도를 파악을 해봤는데 그렇다면 점포 배치는 어떻게 돼 있는지도 또 궁금하고 또 과연 어떤 업종이 여기서 경쟁력을 찾을 수 있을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소장님, 그건 어떻게 보실 수 있을까요?
네, 그 3면 그 코너 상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아까 12m 보행자 전용 도로, 그 다음에 저쪽이 이면 도로, 이쪽이 이제 30m 그 대로변, 8차선 대로변인데요. 그래서 점포 배치 자체가 이제 이렇게 3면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1층에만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그 일반적인 택지개발지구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근린생활 업종들, 물론 뭐 그런 부분들도 들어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편의점이라든가 아니면 제과점, 커피 전문점, 이 지역 자체가 아마 그 업무 시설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커피 전문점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업종의 경쟁력이 좀 좋을 것 같고요. 따라서 1층에 들어갈 수 있는 웬만한 업종들 같은 경우는 거의 경쟁력이 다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선 이 지역의 상주 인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될 때까지는 상업시설 역시 마찬가지로 너무 처음부터 높은 어떤 임대 수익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접근성도 양호한 데다가 또 웬만한 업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거죠. 저희가 어느 정도의 분양가를 예상하면 될까요?
분양가가 지금 평균치 약 3,200만 원 정도 지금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3,200만 원 정도라고 하면 제가 이제 여러 그 서울 도심의 뭐 위례신도시라든가 아니면 뭐 문정지구라든가 또 뭐 여러 그 보금자리 주택지구 어떤 상업시설들 이런 부분들 비교를 이렇게 해봤을 때 가격 자체가 굉장히 좀 저렴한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심에서 그 개발되고 있는 이런 지역의 상가들 같은 경우가 평균 그 5천만 원대를 이렇게 거의 오르내리는 어떤 이런 가격으로 그 공급이 되거나 아니면 또 재건축 단지라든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대형 재건축 단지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억대에 육박을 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가격 자체가 3,200만 원이라고 하면 상당히 저렴한 어떤 그런 부분이고, 또한 뒤에 이제 어떤 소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어떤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측면을 봤을 때 상당히 상가의 어떤 그 경쟁력이 좀 좋을 것 같고 업종 경쟁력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그 따라서 어떤 그 수익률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자본이득, 즉 시세 차익이라고 하게 되겠죠. 어떤 이런 부분을 좀 높게 기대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런 가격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 마곡지구의 경우에는 그 자체만으로 봐도 서울의 마지막 노른자 땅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분양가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저렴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마곡지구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소장님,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오늘 너무 좋은 얘기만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마곡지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오피스텔이라든가 상업시설, 즉 이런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소비자들이 상주를 해야 되죠. 그 지역에 단순한 어떤 베드타운만, 즉 아파트 단지만 많다고 해서 그 상업시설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러냐면 거기에 맞는 업종만 경쟁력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 보면 많은 세대수 대비 거기에 기대치를 가지고 상업용지들이 많이 공급이 되게 되는데, 그 상가들이 자칫 뭐냐면 공실로 남을 가능성들이 많이 큽니다. 그렇지만 어떤 다양한 어떤 소비자들이 이렇게 그 상주하는 그런 지역, 즉 다양한 소비자라고 하면 우리가 그 주거단지, 아까 한 15,000세대가 넘는 주거단지, 그다음에 다양한 또 어떤 첨단 산업단지에 종사하는 그 근무자들, 그다음에 또 이 다양한 또 오피스텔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그 상주하는 또 그 소비자들, 그래서 이런 여러 그 다양한 소비층들이 상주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교통 여건을 보더라도 상당히 좋은 여건이잖아요. 사실은 뭐 5호선 발산역이라든가 양천향교역이라든가 마곡나루역이라든가 아니면 저쪽 그 방화동 쪽으로 붙어 있는 신방화역이라든가 어떤 이런 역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어떤 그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지리적인 어떤 그 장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다양한 소비층을 가지고 있다. 어떤 이런 측면에서 이 마곡지구 자체의 어떤 하나의 하나의 상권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 이렇게 그 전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소비층을 갖춘 데다가 역세권이기 때문에 교통도 편리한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 분양 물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이 또 필요할 텐데요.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곡지구 벨리오 분양 물건에 대해서 요약을 해볼 텐데요. 먼저 더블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산업과 주거단지, 업무시설 등이 함께 있어서 풍부한 임대 수요를 자랑할 것 같고요. 또 분양가 역시 저렴한데요. 800만 원대 분양가 갖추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A타입 8곳 있고요. B타입 56실을 갖추고 있고 C타입도 9실이나 갖추고 있습니다. 상업시설의 분양률이 특히 또 높다고 하는데요. 1층에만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분양을 좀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상업시설의 점포 배치를 살펴보면 도로 따라 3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과점이나 안경점 등 다양한 업종 경쟁력이 높기 때문에 눈여겨볼 만한 지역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분양 물건을 살펴봤는데요. 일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시청자 전화 열려 있는데요. 02-2128-3838로 연결해 주시고요. 코드 번호는 195니까요. 잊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알토마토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도 언제든지 여러분을 위해 열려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2부 리얼 궁금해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양한 언론사가 모여 하나의 통이 되었다. 뉴스와 빠르게 통하는 방법, 뉴스통. 세상에서 가장 빠른 모바일 뉴스. 뉴스통만의 메인 뉴스. 장르.